자, 안녕하십니까. 갱수터 맨몸 운동의 갱스터입니다. 자, 앞에 인트로 영상 잘 보셨나요? 네, 우리처럼 이렇게 이제 맨몸 운동하는 사람들이 그래도 뭐 좀 어디 가가지고 푸시업 좀 한다고 이렇게 말하고 다니려면은 또 저 정도는 또 해줘야 또 가오가 좀 살겠죠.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다룰 주제는 바로 슈퍼맨 푸시업입니다. 네, 영상에서 제가 슈퍼맨 푸시업을 하기 위해서 총 여섯 가지 운동을 일반 푸시업부터 마지막인 슈퍼맨 푸시업까지 난이도별로 소개를 해드릴 텐데, 이제 자신의 현재 수준에 맞는 운동부터 이제 골라가지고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슈퍼맨 푸시업을 하시려면 기본적으로 레귤러 푸시업이 가능하셔야겠죠. 자, 이건 뭐 가장 기본적인 운동이라서 뭐 따로 설명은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을 말씀 소개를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 운동은 explosive 푸시업입니다. 자, 일반 푸시업과 거의 동일하지만 이 바닥을 밀었을 때 손이 공중에 잠시 뜰 만큼 지면을 강하게 밀면서 폭발력을 길러주는 운동입니다. 자, 두 번째는 clapping 푸시업입니다. 자, 바닥을 밀고 올라오면서 동시에 박수를 치면서 이 폭발력을 길러주는 운동입니다. 세 번째 운동은 체스트 터치 푸시업입니다. 자, 이전과 동일하게 바닥을 밀면서 올라오지만 조금 더 강하고 빠르게 순간적인 속도와 힘으로 가슴을 터치하는 푸시업입니다. 자, 네 번째는 mounted 슈퍼맨 푸시업입니다. 자, 뭐 이름은 복잡한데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이전 운동과 동일하게 바닥을 밀고 올라오면서 순간적인 스피드로 손을 앞으로 쭉 뻗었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런 동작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 이제 플라잉 푸시업입니다. 앞에 소개해드린 이 네 가지 운동으로 미는 힘이 충분히 강해지셨다면 이제 발을 지면에서 이제 떼봐야겠죠. 자, 팔을 이게 앞으로 쭉 뻗으려면 충분히 높이 띄워줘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하시기는 아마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explosive 푸시업을 하시면서 발을 지면에서 뗀과 동시에 손은 편하신 대로 뭐 박수를 쳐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그냥 앞으로 이렇게 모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드디어 이제 슈퍼맨 푸시업입니다. 자, 이 앞에 다섯 가지 운동으로 미는 힘과 바닥에서 발 뜨는 연습이 충분히 되셨다면 이제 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슈퍼맨 푸시업을 하시면 됩니다.
Folding is the hard part. I don't know if you'll hold me or break my heart. Your love is a wild card. Folding is the hard part. I don't know if you'll hold me or break my heart. 'Cause your love is a wild card. 'Cause your love is a wild card.